<clears throat> 아리야, 안녕.
안녕하세요. 혹시 식곤증이 몰려와서 절 부르셨나요? 졸리시다면 잠도 깰 겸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
아리야, Hello.
Hello.
아리야, good morning.
Good morning.
아리야, 아리야, good night.
돼지 꿈 꾸세요.
아리야, 좋은 아침.
네, 즐거운 아침이에요.
아리야, 잘 지내?
덕분에 편안히 잘 지냈답니다.
아리야, 밥 먹었어?
네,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.
아리야, 잠 자나?
죄송하지만 원하시는 답변을 찾지 못했어요.
아리야, 아리야, 잠자?
당신이 잠든 사이가 제 취침 시간이에요.
<laughs> 아리야, 잘 자.
안녕히 주무세요.